네, 안녕하세요. 눈누난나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저번에 이뱅에 당첨됐을 때 받았던 자가비 허니마일드 맛을 한번 먹어볼 건데요. 말 그대로 먹어보기입니다. 맛평가라고도 할 거예요, 아마. 만약에 시끄럽다면 양해 부탁드리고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본 적이 없어서 되게 좀 기대가 되네요. 기대고요. 저는 주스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, 이렇게 뜯으려고 했더니 안 뜯어지네요. 이렇게 뜯으려고 했는데 안 뜯어지네요. 가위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냄새 맡아볼게요. 냄새가 되게 허니버터칩 맛이래. 향이 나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감자튀김에다가 가루 묻혀놓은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좀 짜긴 한데 되게 맛있네요. 되게 짠데 맛있어요. 그렇게 강추할 건 아니지만 먹을 과자가 없을 때? 그럴 때 추천해드리는 과자입니다.